건강을 위해 건강보조식품 챙겨 드시는 분들 참 많을 겁니다. 건강식품도 유행이 있다고 하네요. 요즘 홍삼처럼 전 연령층에 걸쳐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게 있다고 하는데 바로 프로폴리스라고 합니다. 그 이유 효과가 좋아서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프로폴리스가 무엇인지 어디에 좋은지 알아보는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걸리는 분들 참 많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인지 이맘때 건강기능식품 드시는 분들이 많다고요. 제작진이 만난 유현정 씨 역시 그중 하나인데요.
요즘 미세먼지도 심하고 일교차도 심해서 호흡기도 그렇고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건강기능 제품을 찾아서 먹고 있어요.
가족이 함께 먹는 식품인 만큼 다양한 것들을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골랐다고 합니다. 그 결과 선택한 것이 바로 이거라고 하는데요.
프로폴리스라고 하는데요. 요즘같이 공기가 안 좋을 때 구강 항균, 항산화에 좋다고 주변에서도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프로폴리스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꿀벌이 자신의 생존과 번식을 위해 여러 식물에서 뽑아낸 물질과 자신의 침, 효소 등을 섞어 만든 물질인데요. 항염, 항산화 등의 효과로 소문이 나면서 다양한 제품으로 출시되고 있죠. 유현정 씨는 이 프로폴리스를 쉽게 먹기 위해 액상형을 선택했답니다.
스포이드로 물에 희석해서 먹고 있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강한 맛이 좀 그래서 주스에 타서 먹이고 있어요.
요즘 나오는 프로폴리스 건강기능식품은 단맛이 나는 벌꿀, 배 등을 함께 넣어 만들어 아이들도 좋아한다고요.
건강해지는 맛이요. 맛있어요.
실제로 프로폴리스를 먹은 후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실제로 이걸 먹어보니까 환절기 때 꼭 걸리던 감기도 좀 덜 걸리는 것 같고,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나갔다 와도 찝찝한 게 있었는데 목 아픈 것도 덜한 것 같아요.
플라보노이드가 많은 프로폴리스는 세포 대사에 영향을 주며 항염, 항산화 효과를 낸다는데요.
예, 프로폴리스는 천연 항생 물질로서요, 벌집을 구성하는 성분인데요. 그것은 항산화 작용, 항염 작용, 항균 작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요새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미세먼지로 인해서 활성산소 증가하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작용이 중요하고요. 또 미세먼지가 입에 들어와서 염증 같은 게 일으킬 수가 있는데 프로폴리스는 바로 항염하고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미세먼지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폴리스도 원산지, 추출 방법, 그리고 어떤 가공법으로 만들어졌는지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사실. 이러한 가운데 두 가지 종류의 프로폴리스를 특별한 추출 공법을 이용해 제품을 만들며 특허 등록을 보유하고 이 신기술로 여러 수상의 기쁨을 누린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제작진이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먼저 브라질과 호주 등에서 수입한 프로폴리스 원괴에 발효 주정을 넣고 혼합 교반하여 플라보노이드 등 유용 성분을 추출하고, 다음으로 특허받은 저희 회사만의 차별화된 무알콜 수용성 whiff 기술을 적용하여 발효 주정을 제거하고 물에 완전히 녹는 프로폴리스 추출물을 제조합니다.
무알콜 수용성 추출 공법을 통해 만든 프로폴리스 식품은 물에 잘 녹아 잔여물이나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는답니다. 또 맛이 부드러워 성인은 물론 어린아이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다고요.
첫째, 물에 완전히 녹습니다. 기존 제품의 다수가 물에 완전히 녹지 않고 뿌옇게 됩니다. 둘째, 물에 완전히 녹음으로 체내 흡수율을 높여 효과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맛과 향이 좋습니다. 기존 제품에 비해 훨씬 부드러우면서도 프로폴리스 특유의 맛과 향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 함량을 높여 효과를 높였답니다.
요사이같이 갈수록 심해지는 미세먼지나 탁한 공기 등 유해 환경으로부터 건강관리, 특히 구강 내 청결과 항균, 항산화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프로폴리스는 우리가 그 벌꿀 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 이제 꽃가루라든지 벌꿀에 대해서 면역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먹게 되면은 바로 알러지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드셔보신 다음에 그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복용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프로폴리스, 효과를 보고 싶다면 제대로 된 제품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프로폴리스 우리나라는 아까 이야기했던 항노화 문제 아니면 시중에서 다양한 프로폴리스 제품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만 단순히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선택하기보다는 물에 완전히 녹는지, 원료의 원산지가 어디인지, 품질이 인정된 GMP 시설에서 안전하게 만든 제품인지 확인해보고 선택하실 것을 권합니다.
구강항균 항산화 관리에 도움을 주는 프로폴리스. 갈수록 심해지는 유해 환경으로부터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꾸준히 챙겨 먹는 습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